안녕하십니까. 오늘은요, 제가 ASMR 키보드 하나 하면서 Q&A를 해볼게요. 이건 제가 생각한 질문들이에요. 나이가 혹시 어떻게 돼서? 아, 나이는 너무 개인정보라 그냥 초딩인 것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. 초딩 저학년이요. 그리고 이름, 본명은 뭐예요? 본명은요, 일단 장씨라는 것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키는요, 132 정도 되고요. 몸무게는 한 20kg 초반쯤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오늘 영상 거의 끝나가는데, 많이 끝난 건 아니지만, 그래도 일단 영상이 질문들이 좋고 재밌었다면 제 구독과 좋아요, 댓글까지 한 번씩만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진짜 제발 제가 요즘 영상 열심히 올릴 테니까 제발 구독, 좋아요, 댓글, 구독은 진짜 꼭 누르셔야 돼요. 알겠어요? 그럼 안녕.